5월 28일 방송되는 줄여주는 비서들 시즌2 사회살이 쪄서 목소리가 안 나오는 성악가 편에서는 건강을 위해 다이어트가 시급한 팬텀싱어 3위 성악가 안세권 님이 의뢰인으로 등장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팬텀싱어 3위를 차지하며 많은 인기를 얻고 있는 성악가 안세권. 초등학교 시절에는 씨름과 태권도를 섭렵한 운동 유망주였다고 하는데요. 부상으로 선수의 길을 접고 성악을 시작하게 된 것이라고 합니다. 여러 유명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상위권을 차지하며 성악 실력을 인정받은 그는 지난해 무려 124kg까지 체중이 늘어나 무대에 오르는 것조차 힘들어졌었다고 하는데요. 체중 증가로 인해 무대에서 목소리가 나오지 않는가 하면 뇌출혈까지 올 뻔했다는 의뢰인. 급기야 비만 대사 수술인 위소매 절제술, 위절제술을 받았다고 합니다. 4.5kg으로 태어났다는 그는 어릴 적부터 또래보다 훨씬 체격이 컸다고 하는데요. 위절제술을 하면서 생긴 식습관 변화로 하루 5번 정도 단백질 쉐이크를 마신다는 그는 위절제술 후 약 20kg가 빠졌었다고 하네요. 하지만 점심 식사를 위해 찾아간 한식 뷔페에서도 고칼로리 음식만 먹으며 폭식을 일삼는 등 수술 후에도 여전히 식욕을 조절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식사 중에 토하거나 코피가 날 정도로 먹었던 적도 있었다는 의뢰인은 아침을 단백질 쉐이크로 먹는 대신 점심과 저녁을 몰아서 먹는다고 하는데요. 건강검진 결과 심각한 역류성 식도염과 암 발병 위험까지 있어 식이 조절이 매우 중요한 상황이고, 뿐만 아니라 내장지방 수치 역시 평균의 3배 이상이며 당화 혈색소는 무려 6.1로 당뇨 전 단계였다고 합니다. 의뢰인 안세권의 다이어트 비서로 나선 한해는 식단 조절뿐만 아니라 의뢰인의 행동 패턴과 식사 루틴 전체를 분석해 맞춤 전략을 제시한다고 하는데요. 폭식이 반복되는 근본적인 원인을 찾아내고 실천 가능한 솔루션으로 체중 감량이 시작되었다는 의뢰인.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다시 체중이 늘어나는 등 들쭉날쭉하기 시작한 체중의 한해는 안세권이 함께하는 팝페라 그룹 팬텀프렌즈 멤버들과 함께 실험을 했다고 하는데요. 과연 그 결과는 어떠했을지? 한해의 노력으로 성악가 안세권은 과연 건강을 되찾아 다시 무대에 설 수 있을지 방송을 통해 그 결과가 공개된다고 합니다. 자세한 정보는 아래 댓글 링크를 참고하세요. 그리고 구독 신청 부탁드립니다.